안녕하세요. 화학자 장홍제입니다. 직접 찾아보기 귀찮은 분들을 위한 이천이십삼 년 일월 하반기 화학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는 동소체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같은 종류의 원소로 이루어져 있지만 연결된 형태가 다른 물질의 관계를 의미합니다. 당연히 물질의 특성도 완전히 달라집니다. 인은 네 개가 사면체 모양으로 연결되면 공기 중에서 자연 발화하며 무기에도 사용되는 우윳빛의 백린이 됩니다. 그런데 백린의 구조들이 나란히 길게 연결되면 성냥에 사용되는 조금 더 안전한 적린이 되죠. 지그재그 형태로 연결된 판 모양 구조는 흑린이 되고 이 외에도 자린이라는 종류도 있습니다. 이름에서 느껴지듯 색이 다릅니다. 당연히 성질도 다르겠죠. 황도 연결된 상태에 따라서 완전히 다른 두 가지 모습과 성질을 보입니다. 동소체 중 가장 중요한 것은 역시 탄소입니다. 흑연과 다이아몬드가 둘 다 탄소로만 되어 있지만 완전히 다르다라는 사실은 매우 유명합니다. 이것이 동소체입니다. 탄소 동소체는 더 다양해서 축구공 모양의 풀러렌, 속이 텅 빈 튜브 모양인 탄소 나노 튜브, 그리고 휘어지는 디스플레이의 제조 등에 사용될 수 있는 얇은 판 구조인 그래핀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새로운 탄소 동소체가 발견되었습니다. 조금 전 봤던 육십 개의 탄소가 축구공 모양을 이루고 있던 작은 점 형태의 물질인 풀러렌들이 마치 원자인 것처럼 서로 연결되어서 평평한 판을 만든 모양을 화학자들은 마음대로 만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핀 형태로 연결된 풀러렌이라는 의미로 이 물질은 그래플러렌이라는 이름이 붙게 되었습니다. 풀러렌과 마그네슘을 고온에서 증착시킨 후 산으로 마그네슘만을 녹여내면 그래플러렌이 얻어집니다. 아주 균일하고 대량 생산마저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플러렌은 단순한 풀러렌보다 열전도성이 더욱 뛰어나서 우주항공 소재나 무기 등 다양한 분야에 사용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사실 풀러렌을 연결해 다른 형태를 만드는 연구는 작년부터 터져나오기 시작했었습니다. 원자들이 작은 물질을 만들고 이 물질들이 다시금 원자처럼 작용해 더욱 복잡하지만 규칙 있는 물질을 만드는 것, 초분자 화학이나 나노 구조학 등으로 취급되는 재밌는 분야입니다. 두 번째 뉴스는 인간이 노화와 회춘을 동물 수준에서 조절하는 데 성공했다는 약간은 무서운 소식입니다. 그림의 젊고 늙은 쥐는 인간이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핵심은 성숙한 세포가 다능성이 되도록 재프로그래밍할 수 있다는 사실을 발견한 공로, 즉 유도 만능 줄기세포인 아이피에스 셀을 발견한 야마나카 신야의 이천십이 년 노벨 의학상으로부터입니다. 임의의 세포를 재프로그래밍해 질병이나 장애를 치료하는 것은 사람들의 꿈이기도 합니다. 재프로그래밍에는 야마나카 인자라는 네 가지 종류의 물질이 작용합니다. 옥타머 결합 전사인자 사인 오씨티 포, 성결정 영역 박스 투, 에스오엑스 투, 크리펠 유사 인자 사, 케이엘에프 포, 그리고 원발암 유전자의 네 종류입니다. 자세한 각각의 역할은 복잡하니 생략하겠습니다.
연구진은 이 중 오씨티포, 에스오엑스투, 케이엘에프포를 동시에 전달하는 오에스케이 방식으로 유전체를 재프로그래밍한 데 성공했습니다. 노화는 염색체나 세포, 장기의 기능과 분화 모두에 악영향을 미칩니다. 씨알이는 회춘을, 아이씨이는 노화를 촉진하는 방향으로 실험된 결과라 생각하고 보시면 편합니다. 길찾기의 경우에도 씨알이는 개선을 보여 뇌기능 회복을 보였고 척추의 휘어짐이나 신장 기능, 근육 기능 등 모든 것이 일반적인 회춘과 노화의 방식대로 조절이 가능했습니다. 심지어 노안으로 인해 실명된 망막이 개선되기까지 합니다. 유전자 치료가 시행된 쥐들은 현재까지는 아무런 문제도 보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사람에게 언제 사용할 수 있을지, 아니 사용이 가능할지조차 아직은 섣불리 예상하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연구진은 현재 원숭이의 눈 회복에 오에스케이를 테스트 중이며 성공적으로 완료된다면 에프디에이 측에 인간의 노화 관련 실명 질환 임상 연구를 요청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다음 뉴스는 화학적으로 뇌의 기억 작용을 흉내낸 연구입니다. 사람의 뇌는 흔히 컴퓨터에 대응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실리콘 반도체와 전자, 자기력 등에 의한 회로와 뇌는 작동 방식이 매우 다릅니다. 유체로 젖어있는 습식 화학 시스템이며 전자기기에 비해 매우 적은 양의 전력만으로도 작동합니다. 그 핵심은 신경세포, 즉 뉴런이 정보를 전달하는 방식이 기본이 됩니다. 정보를 기억으로 각인하는 Hebbian learning이라는 과정이며 전산신경망과 머신러닝의 시작입니다. 우리가 넣어주는 정보와 얻어지는 결과 사이에 가려진 복잡한 과정들이 학습을 이룹니다. 이러한 학습 동작을 표시하는 neuromorphic, 곧 신경구조 유사 회로는 통과하는 전류와 작용한 전압 사이의 관계가 이전에 통과한 전하에 따라 달라지는 memristor라는 전자장치를 통해 만들어졌습니다. 결국 이전의 정보가 이후의 관계에 영향을 미치는 것이죠. 연구진은 얇은 이황화 몰리브데넘 혹은 활성탄소 박편으로 만들어진 나노 채널을 통해서 나노 유체 구조를 만들었습니다. 채널을 통과하는 이온의 전류는 매우 비선형적인 방식으로 인가된 전압에 의해 memristor로 작동했습니다. 이온이 나노 채널 벽면에 달라붙는 속도는 빠르지만 떨어지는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이 차이로부터 memristor 동작이 나오는 것입니다. 같은 시기 다른 연구팀 역시 이미다졸 고분자가 부착된 벽면을 갖는 나노 채널을 이용해서 같은 결과를 얻었습니다. 물론 이 모든 과정은 전하를 갖는 물질들과 고분자, 그리고 이온의 화학적인 상호작용에 의한 것입니다. 기억 용량과 속도, 특성 등을 화학적으로 조절할 수 있다는 이야기죠. 이 연구들로 인공뇌를 만들거나 전자기기를 습식 생체 시스템으로 바꿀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온을 이용한 뇌의 화학을 인간이 만들어냈다라는 것에 의미가 있으며 실제로 네트워크를 만들거나 인간의 뉴런과 연결하는 단계에 이른다면 완전히 새로운 영역이 펼쳐질 것입니다. 재활용 불가능한 플라스틱이 본격적인 재활용이 가능하게 될 수도 있겠습니다.
피브이씨로 줄여 부르는 폴리염화 바이닐은 전 세계에서 세 번째로 많은 플라스틱입니다. 건축 자재나 전기 배선, 방수포 등 온갖 곳에 사용됩니다. 그리고 미국을 기준으로 재활용률은 영 퍼센트입니다. 재활용을 하려면 모든 처리 과정에서 유해성 물질이 나온다 생각해야 됩니다. 염소가 포함된 원료가 사용돼야 하고 프탈레이트 계열의 가소제가 쓰이기 때문이죠. 가장 대표적인 내분비 교란 물질, 곧 환경 호르몬입니다. 매우 독성이 강한 가소제이며 열 처리가 시작되면 피브이씨로부터 염산 증기가 뿜어져 나오기 때문에 편리하지만 해로운 플라스틱으로 유명합니다. 개발된 방식은 이전의 문제였던 프탈레이트 가소제를 화학 반응의 매개체로 재사용하는 방법이었습니다. 이 방식을 이용하면 이전까지의 급격한 피브이씨의 염산 방출 속도가 조절됩니다. 위험한 독극물이 아니라 유용한 화학물질로 염산을 사용할 수 있는 기술과 여유가 주어지는 것입니다. 염소가 제거된 피브이씨는 안전하게 재활용에 사용될 수도 있고, 염산은 방향족 화합물의 유기화학 반응을 통해서 바로 첨가될 수도 있었습니다. 염소가 포함된 아래는 제약 및 농업 분야에서 흔히 사용되는 물질인 만큼 가치 있는 형태로 변형되는 것이죠. 마지막은 액체 금속을 이용한 새로운 활용법이 제안되었다는 뉴스입니다. 액체 상태의 금속은 수은이 대표적이지만 최근 그보다 더 주목받는 것은 갈륨이라는 원소입니다. 이십구 점 칠육 도에서 액체가 되기 때문에 우리가 고체와 액체 상태를 마음대로 바꾸기 쉽고 섞어주는 원소에 따라 녹는 온도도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독성을 갖지 않는 금속이어서 손으로 만지거나 생물학적인 분야에 사용해도 좋습니다. 흔히 물에 넣어 휘저으면 사라지는 스푼 마술 등에도 사용되고 있죠. 연구팀은 몸의 경도를 조절하는 해삼과 같이 액화가 간단한 갈륨과 자력으로 움직이거나 변형시킬 수 있는 자성 나노 입자를 함께 뒤섞어서 자성 형상기억 액체 금속을 개발했습니다. 보이는 그림처럼 경도 조절이 가능하며 좁은 공간을 빠져나온 후 자력을 가해 원래 모습을 복구할 수도 있습니다. 연속 촬영된 시간 정보를 보실 수도 있고 영상 역시 존재합니다. 자력으로 움직일 수 있고 액화가 자유로우며 독성이 없자 생각보다 쓰임새가 많아졌습니다. 액화와 이동을 이용해서 장애물을 넘거나 건너뛸 수도 있고 또 고체 형태로 조립되고 변화되거나 회전할 수도 있어서 그야말로 공상과학 소설이나 영화에 나오는 액체 금속 생명체의 모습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고체 상태에서 작은 소자를 옮긴 후 원하는 위치에서 액화되어 다시 고체로 바뀌면 흔히 납땜을 이용해 회로를 만드는 과정이 손대지 않고도 가능해집니다. 액체 금속인 만큼 실제로 전자회로가 작동합니다.
체내에 유입된 이물질의 제거에도 독성 없는 액체 금속을 이용해 고체 상태로 넣어 접근시킨 후에 액화시켜 한 덩이로 만들고 이를 다시 자력으로 이동시켜 탈출할 수 있습니다. 인체를 예로 들었지만 인체가 아닌 다른 좁은 공간에서도 충분히 사용될 수가 있겠죠. 금속 속에 약물이나 전달물질을 넣고 원하는 위치로 이동한 후 액화시켜 방출하는 것 역시 가능합니다. 물론 모든 약물 전달 기술의 중요한 사항 중 하나인 배출이 가능할 것인가의 항목 역시 다시금 고체 상태에서 자력을 이용해 빠져나오면 되니 전혀 문제되지 않습니다. 개인적으로 굉장히 재미있게 본 연구 결과였는데 아주 최근인 일월 이십오일 발표되어서 현재까지는 선공개 논문 상태입니다. 지금까지 일월 하반기 화학 뉴스였습니다.